지금 이틀째 하락입니다. 미국발 쇼크로 아, 오늘 니케이도 밀렸고요. 중국 증시도 장중에 밀리다가 상승 전환하기는 했지만 어쨌든 어, 분위기가 좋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지금 어제도 저희가 씨지가 나갔지만 미국 국가 신용 등급이 팔월 일일 어, 강등이 되면서 어, triple A에서 더블 A 플러스로 한 계단 아, 강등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역시나 환율도 오늘 천삼백일 원에 마감하는 모습. 역시나 이제 미국 신용 등급이 흔들리면서 전반적인 매크로 그리고 환율까지도 조금 변동성이 있는 모습에 우리나라 시장도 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를 어제 저희가 다루기도 했는데 미국발 조정 걱정을 해야 되느냐 한번 오엑스를 들어봤어요. 두 분께도 여쭤보겠습니다. 오늘까지도 이렇게 영향이 있는데 미국발 조정 단기적이다 아니다 오엑스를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영향이 있다 O, 아니다 그냥 지나가는 미풍이다 X. 두 분의 오엑스 하나 둘 셋 들어주시죠.
이 질문이 잘못된 것 같은데?
네, 질문이 좀 다른데요.
왜요?
네.
이거 안 보셔도 돼요. 언제 우리 이거대로 한 적
아,
<laughs>
있습니까?
그렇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laughs> 이건 전혀. 예.
네, 그럼 X.
질문을.
네.
두 분 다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크게 뭐 영향이 없을 것이다. 그냥
네.
네.
지나가는 하나의 아, 뭐 바람일 뿐이다.
네.
네.
여기서 두 분 다 동의를 하셨는데 들어보겠습니다. 어, 황유현 팀장님부터 왜 X로 들어주셨는지.
네. 어, 지금 가장 비교 많이 된 게 이천십일 년 사태이실 겁니다.
예.
본부장님께서도 아마 이천십일 년 <laughs> 이야기를 하실 것 같은데 먼저 선수를 좀 치자면 어, 그때 당시에도 triple A에서 이제 강등을 했었죠. 근데 그때 당시는 시장에 영향이 좀 있었습니다. 아, 시장에 영향이 있었고 다만 어, 그때는 신용등급 강등뿐만 아니라 플러스 피그스 사태도 있었고 여러 가지 다른 대외적인 요인이 더 컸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명분이 됐었을 시기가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어, 사실 오늘 어제부터 분석 결과가 많이 나왔죠. 별 무리 없이 지나갈 거다라는 분석이 좀 나왔었고, 그렇다고 뭐 신용등급 한 노치 강등됐다고 하더라도 뭐 미국이 망하거나 뭐 그런 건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이상은 없다. 다만 이제 채권을 매매하거나 뭐 이제 좀 약간 큰 자금을 금리에 민감한 상품들을 이제 상품을 가입해 있으시거나 채권을 뭐 이제 매매하는 전략을 쓰신 분들이라고 하면 조금 신경 당연히 쓰이시겠지만 주식하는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이거를 빌미로 좀 빠질 수 있는 명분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예.
근데 만약 이걸로 인해서 빠진다라고 하면 아직은 매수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아직은 매수 기회가 될 것 같고 어, 이게 만약에 올 연말 정도 발생했다라고 하면 조금 저는 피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예.
연말 정도라고 하면 일단은 일단은 뭐 지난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이 연장선상입니다.
연말 정도? 그 이유는 뭡니까?
팔월까지는 해볼 만하다. 파티는 즐기되 파티장 입구에서 즐길 수 있다.
음.
대신에 구월달 넘어가면 수급적인 약해지는 부분들하고 대주주 양도세 이슈들하고 항상 구월달, 시월달은 항상 사단이 났었거든요. 네, 그리고 올해는 어, 우리가 알 수 없는 뭔가가 분명히 저는 있을 수도 있다고 봐요. 없으면 다행인데 지금 고임금과 고금리 상태에서의 이 버틸 수 있는 건 사실 빅테크 빼면 사실 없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뭔가 하나가 나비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 뭔가가 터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은 그냥 계속 우리가 올 연말 또는 금리 인하기 들어갈 때까지는 계속 마음속에 갖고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그냥 아무리 안 일어나더라도, 아무리 안 일어나도 올 초에 있었던 에스브이비 사태가 고금리로 인한 어떤 어, 부작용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라고 생각하면, 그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수 있, 있, 있는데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예.
항상 보면 위기는 이렇게 우리가 아는 위기에서는 위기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뭔가 툭 튀어나와가지고 갑자기 시장을 확 끌어내릴 수 있는 그런 때 조심을 해야 되는데 경험적으로 항상 시월 달이 많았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구월 중순 넘어가기 시작하면 어, 우리가 뭐 이제 여러 가지 수급적인 요소들이나 이제 약해질 수 있는 시기가 시월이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시월 달에는 일단 조심하자.
예.
근데 지금은 매수 기회가 될 것 같다.
음. 일단은 즐기자.
네, 네.
알겠습니다. 사실은 이 금리가 높은 상태로 길게 유지된다는 건 경제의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어느 임계점에 가고 있다고 보시는 거고 그게 연말이 갈수록 임계점에 가까워지는 건데 팔월 달에는 일단은 좀 즐기자.
음. 네.
알겠습니다. 유창희 대표님은 아까 오엑스 들어주시는데 살짝 좀 머뭇거리시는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저도 이거는 어저께 이슈로 끝났다라고 보고 있어요. 다만 어, 지금 증, 그러니까 미국 증시가 이제 저는 이번 다음 주까지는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함은 없습니다만은 좀 가야 될 자리에서 계속 이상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미국 그 국채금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예.
오늘부로 해서 지금 사 점 일오 퍼센트가 돌파가 됐어요. 십 년물 기준입니다. 물론 이 년물은 다행스럽게 어, 좀, 좀 버텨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년물은 다행히 오 퍼센트 돌파는 안 했습니다만은 그 우리가 이제 미국채 금리가 십 년물 기준으로 사 퍼센트가 돌파했을 때 작년 십일월 달에 연기금 사태가 발생을 했었고요. 그리고 올 삼월 달에 에스브이비 사태가 발생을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난 유월 달쯤인가 사 퍼센트를 잠깐 돌파했다가 바로 삼 점 육 퍼센트까지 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사 점 일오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이게 마지노선이 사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요.
어.
근데 왜 국채금리가 지금 왜 걱정되냐면은 지난주에 일본이 와이씨씨 조절을 확대시켰어요.
예.
이거는 미 국채 금리가 올라갈 수 있는 요소입니다. 왜냐면 미 국채 수요가 줄어들기 때문에 금리를 더 쳐줘야 되는 거니까요.
음.
그 두 번째가 우리가 뭐 삼 위 신용평가사고 크게 영향이 없다고 하지만 어찌됐든 피치사가 신용등급을 하향시킨 부분들은 미 국채 금리에 조금 부정, 그러니까 국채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요소인 것이지 하락시킬 수 있는 요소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죠.
거기다가 오늘 새벽에 나온 뉴스 보시면 어, 미국 정, 재무부가 어, 향후 그 구월 앞으로 한 삼 개월 이내에 국채 발행을 그전보다 더 많이 하겠다라는 내용도 발표를 했어요.
음.
제가 명확한 금액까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면 지금 국채를 어, 사주, 사주는 곳은 없고 오히려 국채를 더 어, 문, 좀 국채 금리가 또 올라갈 수 있는 요소만 지금 고, 뭐 있다라는 거죠. 한번 삼중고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이 심리 자체가 이 부분이 어쨌든 과거에 이랬으니까 지금도 그렇다 말을 못하지만 지금 약간 국채 금리 쪽으로 해서 회색 코뿔소가 좀 달려오고 있다. 우리가 당장 뭐라고 예단할 수는 없지만 이러한 것들은 조금 시장에는 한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 국채금리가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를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음.
저는 저도 이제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신용등급 하락은 크게 영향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게 차트 보시면 이천십일 년도에 우리나라 차트입니다. 별로 물론 이제 진폭을 보면 한 십 퍼센트 가까운 진폭이 좀 있었고요. 미국 같은 경우도 차트를 보여드린다면 이 중간에 파란색이 그 신용 에스앤피가 신용 등급을 하락했을 때인데 보시면 전체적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가 약간 조정받을 자리에서 조정받고 한 두 달 쉬었다가 올라간 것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자체가 뭐 갑자기 뭐 주가 지수를 뭐 이천 포인트 초반으로 뭐 미국 증시를 갑자기 급락세로 어 보여줄, 보여주면서 연초 때까지 하락하진 않겠지만 다만 지금 어 많은 기업들이 좀 많이 좀 올라온 상반기에 많이 올라왔고 최근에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든 뭐든 다 실적 좋, 좋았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올라가지 못했어요. 약간 차익성 매물이 나올 수 있는 위치에서 이러한 어, 안 좋은 얘기들이 계속 나온다라는 것은 시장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전에는 아, 물리더라도 좀 버티면 오를 수 있다라는 분위기였다라면 지금은 잘못 물리면 한두 달 정도, 한 달 정도 이상은 좀 꽤 큰 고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예. 음.
그러면 일단은 리스크 관리에 조금은 어, 힘을 기울여야 되는 것이지.
예.
여기서 그전의 습관처럼 어, 일단 어, 추가 매수하고 버티면은 한 일, 이 주 안에 수익 나 하는 개념으로 접근하시기에는 최근에 보면 반도체 관련해서 오늘 좀 반등이 일부 저점 대비 반등이 나왔지만 추세가 많이 꺾였고 이차 전지도 탄력성이 좀 떨어지고 있지 않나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한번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미국의 신용등급이 강등되고 다른 나라에서 조금 긴축 기조가 나오면 미국 국채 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
그렇죠.
그러면 미국 국채 가격은 하락하는 거고
그렇죠. 미국 국채 가격이 하락, 그러니까 미국 국채 가격이 수요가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그, 금리가 오른다는 게 아니라 수요가 줄어드니까 거기에 금리를 더 쳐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수요가 줄어든다.
근데 수요가 줄어들면 그게 주식시장이랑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시장의 금리가 높아지게 되니까 그러면 미국 시, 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브이비 사태 같은 경우가 금리 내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채권 가격이라든지 이런 평가 이런 시장 금리하고 어, 이런 문제가 좀 발생을 하면서 시장의 흔들림이 나왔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만약에 그런 이슈로 해서 만약에 흔들림이 나오면 글로벌 증시가 같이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팔월만 놓고 봤을 때 두 분의 입장이 얼추 좀 비슷한 걸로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파티는 즐길 순 있는데 입구에서 즐기자라는 쪽으로 두 분 의견이 동일, 동일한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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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렇죠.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리스크를 관리를 해야 된다. 하방 쪽으로 보시는 분이 계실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말씀하신 것보다 조금 더 위험 관리 쪽으로, 수익보다는 위험 관리 쪽으로 비중이 더 많이 가 있다 라는 분 계신가요?
예. 전 지키는 쪽.
아, 수익보다 지키는 쪽.
수익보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위치에서 한 번 정도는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렇게 완전히 위험한 구간을 가지 않으면 다시 증시는 한 이천육백 중후반으로 올라올 수 있고 그럼 또 재미있는 종목 장세가 음.
본부장님은요? 예. 음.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오늘 내일 정도는 한 번 정도는 주식의 비중을 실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게 아니다 싶으면 언제든지 후퇴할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뭐 종목 장세지만 지수 기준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느 정도 선이나 어떤 시그널이 나오면 <laughs> 도망간다 라는 그런 기준점이라는 게 있을까요?
네.
대응의 영역이니까.
저는 막 코스피 기준으로 친다라면 어, 육십일선 이탈하면은 일단 기본 백이십일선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게 몇 선 정도죠?
이천오백팔십 포인트 정도고요.
오늘 장중에도 다녀오지 않았나요?
오늘 저점, 예, 오늘 저점 언저리가 이탈하게 되면 왜 그러냐면 최근에 이제 유월, 칠월 달이죠.
예.
칠월 달에 어, 그 첫 주 크게 하락을 하고 V자 반등을 주고 횡보세를 주었거든요.
예.
그 자리가 이천오백팔십 정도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돌, 어저 그 월요일에 기세 좋게 돌파를 했다가 어제 오늘 우리가 갑자기 한번 훅 어, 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우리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그런데 이제 여기서 오늘 좀 반등을 모색을 했는데 만약에 이천오백팔십이 무너지게 되면 이 매물 자체가 다 이제 저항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최소 이천오백 이하로는 조정 가능성을 좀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천오백팔십 선이면 사실 얼마 안
얼마 안 남았죠?
얼마 안 남은 거죠.
남았어요.
네.
예.
이야, 알겠습니다. 팀장님은요?
저는 좀 편하게 보신다라고 하면요.
예.
지수가 너무 타이트하다. 차라리 삼성전자에 한 육만 육천 원 선 정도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 기준 육만 육천 원 선.
네. 네. 네, 그 삼십 주선이고요. 어, 대, 대부분의 트레, 유명한 트레이더분들이 이제 추세를 판단하는 선들을 뭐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겠습니다만 주봉에서 삼십 주선을 많이들 보거든요.
음.
일봉으로 뭐 백오십일 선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거기가 밀려버리면 지금 삼성전자는 아직 한 칠, 팔 퍼센트 남았고 그다음에 하이닉스는 좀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결국 지수를 붙들고 있을 수 있는 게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라고 하면 다른 종목들이 뺑뺑 순환매가 엄청 빨리빨리 돌아가는 상황에서 사실 지수는 사실 지금은 큰 의미가 없다라고 보는데 삼성전자가 일단은 오, 이번 달 칠월 달에 외국인들이 조금 매도를 한 이조 정도 가량 매도를 했습니다.
예.
올 한 해 통틀어서 현재 십삼, 십조 정도 매수, 여전히 매수긴 합니다만 칠월부터 매도가 좀 나와서 이제 십조대로 줄어들었어요.
예.
십삼조까지 갔다가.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들이 이제 매수가 확실히 좀 약해지다 보니까 지수가 탄력을 좀 잃는 모습인데 이제 그 추세가 추세적으로 더 강화되는, 그러니까 지금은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만 하락에 대한 추세가 조금 더 강화될 수 있는 게 삼성전자 한 육만 삼십 주선, 육만 육천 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그 라인이 깨지면 이제 다른 소부장들도 좀 약해질 수 있을 것이고 그런 부분들을 삼아서 그냥 결국은 기준점 잡는 게 삼성전자 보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두 분 다 의견이 얼추 비슷합니다.
음.
일단은 파티는 즐기되 도망가는 출구, 출구 전략은 좀 짜놔야 된다는 입장인 거고, 유창희 대표님은 코스피 기준으로는 이천오백팔십 선 정도는 좀 알람 이런 거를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 우리 팀장님은 삼성전자 기준 육만 육천 원이니까 지금 기준으로 한 삼 퍼센트 정도
네.
네.
밑쪽이거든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지키는 투자 전략으로 팔월을 보내야 된다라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이로운 경제 채널 EBC.